지난 시간에 배운 은하에 이어서 이제 우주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번 시간의 제목은 바로 우주의 팽창이야. 우주의 팽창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할 것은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많이 연구하고 우리가 많이 쓰는 과학자는 당연히 허블이 되겠지. 그래서 허블의 법칙이라는 것을 한번 찾아볼 거거든. 그래서 첫 번째, 허블의 법칙과 우주의 팽창. 첫 번째 허블의 법칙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 허블의 법칙은 무엇을 찾다가 발견하게 되었느냐? 바로 적색 편이 현상을 찾다가 적색 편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등장을 하게 되지. 적색 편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를 측정을 할 때 어떤 별 또는 어떠한 천체를 대상으로 측정을 하잖아. 대부분 이 적색 편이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 적색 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한번 했지만 어떤 물체가 빛을 내고 있는데 그 빛을 내는 물체가 나로부터 멀어지면 내 입장에서는 그 물체가 나에게 보내주는 에너지가 많았다가 줄어드는 것으로 이해를 하게 되고, 에너지가 많을수록 파장은 짧아져서 푸른색 계열로, 에너지가 작아지면 파장이 길어지면서 그렇지, 적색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적색 편이 현상이 거의 대부분 우주의 천체에서 다 나타난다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의 천체가 이렇게 관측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주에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냐라고 하면 바로 우주의 천체는 멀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이해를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얘네들이 서서히 멀어지고 있으니 얼마나 멀어지게 될까? 자, 적색 편이가 멀어진다라는 증거가 된다면 적색 편이의 량, 즉 적색 편이 현상이 커지면 당연히 나한테서도 멀리 있다라는 속도가 되고 후퇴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이해를 할 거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들어 볼 건데, 후퇴 속도라고 하는 V는 적색 편이의 양이니 원래 내, 나한테서 관측이 됐던 파장이 적색으로 얼마나 변화된 파장의 그 비율이 되느냐, 이거에다가 빛의 속도로 측정을 하니 빛의 속도를 곱을 해줘서 식을 만들어 주겠지. 그 중에 자, 파장분의 파장의 변화량의 비, 이것이 바로 적색 편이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자, 이걸 가지고 허블은 허블의 법칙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하는데, 허블의 법칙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허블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후퇴 속도는, 후퇴 속도 V는 허블 상수 곱하기 거리다. 그 별까지 또는 그 천체까지의 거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것을 그래프로 표현을 하면 거리 그리고 후퇴 속도 이렇게 정해놓고 거리에 따라서 후퇴 속도가 서서히 빨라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지. 그리고 여기 그래프에서 기울기라고 하는 것이 바로 허블 상수다라고 한 거야. 허블 상수는 그렇지, 상수다 보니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던 거죠, 허블은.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고 멀리 가 있을수록 더 후퇴 속도가 커지니 오히려 우주는 서서히 커지고 있는 우주가 팽창하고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주의 팽창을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우주의 팽창을 확인해 보자. 우주의 팽창은 그러면 기준이 있어야 거기서부터 팽창이라고 이야기할 텐데, 안타깝게도 우주는 중심을 정확하게 알 수 없다 또는 중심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어, 빛의 속도로 이 모든 걸 이야기하고 있으니 빛의 속도를 이용하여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우주의 나이 그리고 우주의 크기라는 게 있겠네. 한번 찾아볼까? 우주의 나이. 식을 이용하면 V는 에이치알이다 라고 했고, 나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V의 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V의 식은 어떻게 되나 라고 식을 만들어주면 어, 식을 옆으로 이동을 하자.
식은 T분의 R은 에이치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내가 원하는 건 나이니까 T가 필요해. T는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치알분의 R이 되겠네요. 서로 약분을 하고 남은 것은 H분의 일. 아하, 허블 상수분의 일이 바로 우주의 나이가 되는구나. 그래서 이것을 허블 상수가 주어져 있으니 그것으로 계산을 해봤어. 그랬더니 백삼십팔억 년이라는 나이가 나오게 된 거야. 이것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빛의 속도로 빛을 이용해서 측정했을 때 나오는 값이니 이거보다 나이가 더 큰 애는 측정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겠지? 그러면 우주의 크기는 어떠할까? 우주의 크기는 후퇴 속도를 우리가 빛의 속도로 쓰겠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빛의 속도는 에이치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크기는 R의 식이니까 R의 값은 H분의 C라고 나오게 됐네. C는 빛의 속도로 광년이라는 개념을 계산할 수 있으니 우주의 크기는 백삼십, 백삼십팔억 광년이다 라고 해서 우주의 크기를 측정해 낸 거지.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허블은 크기가 매우 작았던 우주가 서서히 팽창을 해서 그 크기가 커지고 있다라고 하게 된 거야. 그러면 이렇게 허블의 법칙과 우주의 팽창에 의해서 우주가 팽창을 했다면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미 배웠잖아. 원래 우주는 그러면 어땠을까? 어떻게 해서 우주가 탄생하게 됐을까? 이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빅뱅. 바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대폭발 우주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우주는 하나의 작은 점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펑 하고 터진 이후 계속 팽창을 해서 커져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도 이 우주론이 다시 두 가지로 나뉘어지잖아. 첫 번째, 빅뱅 우주론. 이 빅뱅 우주론을 이야기하는 과학자는 가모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 빅뱅 우주론은 이렇게 되는 거야. 처음에 우주가 작았어. 그런데 얘가 우주가 커졌어.
그 안에 물질들은 이라는 개념이잖아. 그래서 기본적인 물질들이 여기에 있었다면 빅뱅은 그 물질들 사이가 서로 멀어지면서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질량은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 그리고 밀도는 서서히 부피가 커지고 있었기 때문에 감소한다라고 하고, 그러한 물질 사이의 상호관계가 줄어들므로 우주 전체의 온도도 감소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빅뱅 우주론, 가모에 의한 빅뱅 우주론이고, 두 번째 우주론은 정상 우주론이라는 것이 있지. 정상 우주론을 주장한 과학자는 호일이 가장 대표적이란 말이야. 정상 우주론은 처음에 우주가 작게 시작을 해서 우주가 커졌단 말이죠 라고 했을 때 그 안에 물질들이 계속 생겨나서 그 양을 어느 정도 유지해 가더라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간격은 일정하게 유지가 되면서 서서히 우주가 커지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으로, 질량은 증가하고 있고, 증가인데 증고라고 썼네. 증가하고 있고, 밀도 일정, 그 사이의 물질의 상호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니 온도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우주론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 실제로 이 중에서 어떤 우주론을 지금은 조금 더 신뢰를 하고 있느냐? 바로 이 빅뱅 우주론이 조금 더 신뢰가 된단 말이지. 왜냐하면 빅뱅 우주론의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자, 빅뱅 우주론의 증거. 자, 빅뱅 우주론의 증거는 먼저 우리가 우주 배경 복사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모라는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우주가 빅뱅 그 폭발 이후에 시간이 서서히 지나가서 빅뱅 이후 원자가 생성되는 시기가 온단 말이야. 약 그것이 삼십팔만 년 정도쯤 된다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한 삼십팔만 년쯤 됐을 때 원자가 생성이 되면 이때 원자 핵에 전자가 와야 하는데 전자가 원자 핵으로 오면서 방출한 에너지가 있단 말이야.
그 방출한 에너지에 의해 그때 당시의 온도는 약 삼천 케이 정도가 되었고, 이것이 서서히 온도가 감소를 하게 될 테니 현재는 이것이 온도가 매우 낮아지고 온도가 낮아지면 에너지가 작아지니 파장이 길어지면서 아마도 마이크로파로 관측이 되지 않겠나라고 예측을 했던 게 가모였어. 이것을 실질적으로 실험으로 증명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것이 바로 펜지어스와 음, 자꾸 말을 하면서 쓰니까 하나씩 놓치네. 펜지어스와 윌슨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우주를 마이크로파로 직접 찾아준 거야. 그래서 마이크로파로 검출을 했고, 그 마이크로파로 검출한 애의 온도는 이 점 칠 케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내게 된 거지. 그리고 얘네들을 뭐라고 불렀느냐? 우주 배경 복사다. 그래서 우주를 어디를 측정하건 우주의 배경에 해당하는 에너지 값이 이 점 칠 케이로 관측이 된다라는 얘기를 했으니 가모의 예상의 예측이 맞아떨어졌지. 그래서 우리는 빅뱅 우주론의 증거다라고 하는 거야. 또 하나의 증거는 무엇이 있느냐? 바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라고 하죠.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이것을 얼마로 예측을 했었느냐? 바로 삼 대 일로 예측을 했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주가 어떻게 변화해 왔느냐라는 걸 상상을 해보면, 처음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쿼크에 의해서 만들어졌을 땐 그때 비율은 서로 일 대 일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어. 온도가 높았으니 양성자가 중성자로, 중성자가 양성자로 전환이 될 수도 있었고, 약간 더 질량이 중성자가 조금 컸으나 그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 시간이 지나가자 우주의 온도가 조금씩 낮아지면서 양성자 일곱 개, 중성자 하나의 비율로 중성자가 양성자는 되지만 양성자로부터 중성자가 될 에너지가 조금씩 부족하기 시작을 했단 말이야. 자, 이렇게 양성자 대 중성자가 칠 대 일이 되면 양성자 총 열네 개, 중성자 두 개 중 이 십사 대 이로 해도 비율은 같아지니까 중성자 두 개와 양성자 두 개로는 헬륨이 형성이 되고 나머지 열두 개가 수소로 존재를 하면서 질량의 비는 십이 대 사, 바로 삼 대 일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실질적으로 관측을 했더니 삼 대 일이 나와버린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아하, 지금은 빅뱅의 우주론, 가모의 빅뱅 우주론이 조금 더 신뢰가 가는 우주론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우주가 형성이 되고 서서히 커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우주는 어떻게 커지고 있느냐라는 거지. 그것이 바로 급팽창 우주와 급팽창 우주와 바로 가속팽창 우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급팽창 우주부터 한번 우리 확인을 해볼까? 급팽창 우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왜 이것을 가지고 오게 됐냐면 사실은 이 가모에 의한 빅뱅 우주론으로 완벽하게 설명이 안 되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 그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급팽창 우주라는 이론을 가지고 들어오게 된 거지. 자, 이 급팽창 우주라는 건 무엇이냐면 우주가 탄생 초기에, 그것도 아주 초기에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제곱이나 또는 마이너스 삼십육 제곱 초에 해당할 만큼 아주 초기에, 그때 우주가 굉장히 빠르게, 그것도 빛보다도 빠르게 팽창했다라고 하는 이론이란 말이지. 이게 왜 등장했다고? 맞아. 빅뱅 우주론에서 우리가 설명할 수 없었던 몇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급팽창 우주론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온 거야. 그러면 그 문제점이 무엇이었을까? 바로 빅뱅 우주론의 설명이 안 됐던 문제점, 이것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하는 거야. 첫 번째 문제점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주 지평선에서의 문제가 생기는 거야. 우주 지평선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내가 관측할 수 있는 우주의 크기가 한계가 있다 그랬잖아. 약 백삼십팔억 년 정도의 나이와 그 정도 거리에 광년을 떨어져 있는 이 크기까지만 우주가 측정이 가능하다라고 했으니 그 우주의 끝, 바로 우주의 크기의 끝을, 우리가 측정 가능한 우주의 크기의 끝을 우주 지평선이라고 보는 거야. 그럼 이런 우주 지평선 끝에서 빅뱅 우주론에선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바로 양끝이, 양끝 지점에서, 아이고, 양끝 지점에서 정보 교환이 잘 안 됐더라. 이런 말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실제로 얘네들이 주고받는 정보가 있었느냐? 그렇지는 않고 이 끝과 끝 사이까지 사실은 일정한 밀도가 유지가 되고 있었잖아. 끝자리가. 그치? 그래서 밀도가, 특정한 밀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잘 되어줘야 하는데 사실은 이 물질과 에너지의 교환이 원활하지 않았던 그런 증거로 이 밀도가 일정하게 나타나지 못한 모습을 보였단 말이야. 그렇게 못할 것이다 라고 보여져야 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는 지금 이 모든 경우에 밀도가 이미 일정한 우주 끝자리가 밀도가 일정하게 나타나고 있거든. 그러면 이 문제점을 요걸로 해결하기 위해 얘에 대한 이론이 들어오는 거잖아. 무슨 얘기냐면 빅뱅은 처음에 모아졌을 때 아주 작은 한 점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보다 더 작았어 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우주가 매우 작았었고 빅뱅이 예측했던 것보다도 더 작았어. 이렇게 작은 우주 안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에 있어서 물질이나 에너지가 서로 많이 영향을 주고받을 수가 있었던 거야. 그것을 정보 교환이 일어났다라고 보는 거지. 그리고 얘가 우주 초기에 매우 빠르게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팽창을 해버려서 그 크기를 이루었으니 이 밀도가 거의 일정하게 이 지평선마다 일정하게 나타나졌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라서 빅뱅 우주론의 문제점을 급팽창 우주로 설명을 하게 된다. 두 번째 문제점은 뭐냐면 이 우주가 편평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이 편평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편평성 무슨 말이냐면 우주가 넓게 펼쳐져 있는데 이것이 납작하게 펼쳐져 있는 모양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거야. 우리가 관측했을 때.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빅뱅으로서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 이러한 편평을 나타내기 위한 특정 밀도라고 하는 우주 밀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우주 밀도가 따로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문제점이 있었다는 거야. 근데 이것을 급팽창 우주에다가 집어넣으면 우주 초기에 워낙 빠르게 팽창을 해서 이 우주의 모양이 이그러져 있건 아니면 평평하건 상관없이 너무 큰 구조라 우리가 측정을 할 때는 편평하게 보여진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점 역시 급팽창으로 해결을 했다. 세 번째, 세 번째 문제점은 뭐냐면 이 자기홀극이라는 게 있어. 이 자기홀극의 문제라고 하는데 자기홀극이라는 것은 지금은 거의 측정을 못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볼 수는 없지만 이론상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N극과 S극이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자기극의 형태를 말하는 거야. 이것은 언제 등장을 했냐면 바로 우주 탄생 초기에 초기의 물질들은 그랬었다. 그런 자기 홀극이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거지. 그러면 그것이 빅뱅으로 봤을 때는 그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물질이 현재에도 관측이 돼야 되는데 왜 관측이 안 되냐, 이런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런데 급팽창 우주로 설명을 하면 워낙 초기에 급팽창을 하면서 만들어졌던 자기 홀극들은 더 추가로 만들어지지는 못하고 큰 우주의 부피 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지. 그래서 밀도가, 자기 홀극에 대한 밀도가 작아졌기 때문에 관측이 어려운 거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아하, 우주 초기에는 그냥 빅뱅으로 팡이 아니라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급팽창을 하고 그 이후에 지금 우주가 다시 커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자, 그렇다면 가속팽창 우주란 또 무엇일까? 어차피 우주는 커지고 있는데 이 우주가 일정한 후퇴 속도를 가지고 있어서 등속으로 만약에 팽창을 한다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측정되는 그러한 천체들이 나타나야 하지 않을까라는 거지. 실질적으로 우리가 측정은 아이에이형 기억나나? 초신성 중에 매우 밝은 초신성, 그래서 아이에이형 초신성을 너무 밝은 애니까 우리가 얘를 갖고 직접 관측을 해본 거야. 관측을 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우리가 예상을 했을 때는 후퇴 속도가 서서히 커지게 되면 거기에 따른 겉보기 등급이 당연히 멀어지니까 서서히 어두워지고 등급은 커지겠지. 그러면 내가 등속 팽창을 한다면 요렇게 나타날 거야 라고 아주 이미 후퇴 속도가 너무 멀어지면 이제 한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예측을 한 예측값이 이거였어.
그랬는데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 관측한 값은 겉보기 등급이 더 많이 어두워졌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것이 실제 관측된 값이야. 그렇다면 겉보기 등급이 더 많이 어두워졌다라고 하는 건 무엇을 말하니? 더 많이 멀어지고 있는 중이다 라는 것이고, 더 많이 멀어지고 있다면 후퇴 속도가 일정한 등속이 아닐 거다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후퇴가 등속이 아니라 현재는 가속으로 서서히 팽창을 하고 있다라고 우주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됐어? 자, 이런 우주의 팽창은 허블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빅뱅 우주론, 그리고 가속, 아, 급팽창 우주, 그리고 가속팽창 우주로 현재 우주의 크기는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